예, 이 장신구 좋은 장신구예요. 저 다크러나죠? 여러분들 이 장신구 안 좋다고 배워왔죠? <laughs> 이 장신구 좋은 장신구예요. 약 파는 거 같다고요? 약 파는 거 맞아요. 아, 이거 먹고 싶어. 근데 악마의 가마솥. 아, 근데 이것도 먹고 싶은데? 아, 이거 먹을래. 이게 더 재밌는 장신구야. 결국 재미가 효율이거든. 매번 얘기하지만 다키스트 포르킨. 이게 없어서 핫산이, 어? 아, 지금, 아, 이 장신구도 좋은 장신구예요. 신비학자는 두 번 다시 항아리를 발견하지 못했다고 한다. 네네네. 그런 결말이 나올까봐. 이거의 효과는 세 가지가 있어. 내가 무조건 선턴이에요. 데미지 25%, 도굴꾼 정도의 데미지를 뽑을 수 있어요. 치료기수 마이너스 25%? 힐을 걸면 출혈이 안 떠요. 이 모든 옵션이 장신구 하나에 전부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마치 스타킹을 장갑을 뭘 끼고 막 이랬는데 팬티를 입을 수가 없는 게 단점입니다. 뭐 이런 느낌이죠.
Soaked and sinking, these stone terraces and sprawling gardens were the site of long-forgotten revelry and well-remembered regret.
아, 네. 필요할 때가 있죠. 어허, 나 방어봇이다.
Eradicated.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넌 임마 날 뭘로 보는 거지? 어? 뭐 감히 보호를 걸어? 3대 반. 아, 좋아 좋아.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이것의 경우에는 요거를 치고
Obliterated.
제가 유튜브 영상에 나병 환자가 안 좋더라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생각이 달라졌어요. 아니, 물론 다크런 시점에서는 안 좋아요.
Their formation is broken.
아, 근데 안 좋은 캐릭터를 그러면 찾기가 힘들어요.
Maintain the offensive.
아무튼 복잡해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나병 환자 1열에 있기만 하면 신이에요.
They can be beaten.
1열에 있을 수가 없어서 그렇지. 그러니까 안 좋은 캐릭터야. 근데 안 좋다고 해가지고 막 버리고 막 버릴 정도인가 라고 생각하면 그렇지 않다 이거지. 이거 만지면 싸우거든요. 네네네. 스트레스를 회복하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싸우겠습니다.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Destroyed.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제가 옛날에 도굴꾼 보고 아, 딜이 부족한데 좋다. 어? 딜이 부족한 딜러. 딜이 딜만 채워지면 좋은 딜러 라고 얘기를 하면서 되게 좋다고 했었는데 말이에요. 나병환자 그냥 존재 자체가 딜이야. 존재 자체가 데미지라니까? 기절. 도굴꾼이 아무리 노력해서 7에서 13 데미지 뽑아도 나병환자는 9에서 18 딜이라니까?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나불나불 댈 필요가 없어. 딜로 증명해. 딜템 장착하면 더 좋아. 와, 나 지금 머리 봉합! <laughs> 나 정신이 들었어. 정신이 들어버렸어. 아, 네. 아, 그렇군요. 이래서 나병이 안 좋은 거군요. 아, 네. 촉!
Decimated.
아, 야, 왜 얘, 그 뭐냐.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이 핫산군 왜 이렇게 힐을 못하지? 아유, 아유, 아유. 9에서 17딜인데 9딜 뜬 거 진짜예요.
Seize this momentum.
<laughs> 9에서 11딜인데, 9에서 17, 뭐야, 9에서 18딜인데 9딜 뜬 거 진짜예요.
Push on to the task's end.
이거는 네네, 스트레스를 해소하겠습니다. 어허, 나 방어못이다.
Annihilated.
아, 유명한 선풍기네. 아주 유명한 선풍기야.
Soothed. Sedated.
아, 그리고 지금 도굴꾼이 좋다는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해. 어? 코르키님 지금 나병 환자보다 도굴꾼이 좀 더 딜을 잘하는 것 같은데요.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당연해요, 지금. 지금 나병 환자랑 도굴꾼의 아이템 차이를 봐요, 차이를. 지금 희생되고 있는 거야. 어허, 나 방어못이다. 어허, 나 딜 세다. 어허, 나 속도 높다.
Powerful blow.
이거 나병 환자가 막 다치게 만들어주자. 한번 밟긴 해야 돼. 주간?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맞아, 맞아. 약간 극명중이 강요되는 부분이 있어. 극명중이 강요되는 부분이 있다. 다크론 나병이 매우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다크론은 말이야, 그거 있죠. 그 달의 반지. 나병 환자 달의 반지가 있잖아, 다크론에는. 그래가지고 약간 커버가 되는 것 같아. 그런 기분이 들어버려. 안녕하냐고요? 네, 안녕해요. 아, 근데 여행 가서 와, 씨, 18,000번씩 걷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A hideous mutation, unnatural and abhorrent.
자, 이거는 이상한 짓 하기 전에 땡겨서 복스! 이곳의 경우에는 표식을 써주겠습니다. 이 방어가 그게 되시니까 은신할래요. 기절 한번 시원하게 박아봅시다. 박아요! 아, 안 돼! 아, 내가 얼마나 신경을 썼는데. 복수 칼. 촉! 아, 치명타 안 떴어.
The blood quickens.
아, 기절도 안 걸렸어. 나 어떡해? 어떡하게 표식이나 걸려야지. 구힐. 데미지가 한참 부족. 치명타가 뜨기는 하셔야 된다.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어?
And now the true test. Hold fast or expire.
아, 이거, 아, 이거, 아! 지금 운동삼아 동네 한 바퀴 돌고 이 몸으로 쉽지 않아. <laughs> 아, 어떡하지? 조련사 많아. 오! 오! 나이스!
Patched up, if only to bleed again.
아, 뭐 출혈이 그냥 개가 쉣!
Masterfully executed.
개자식 그냥 쉣!
Success so clearly achieved.
아, 진짜 개 짜증나, 씨. 아, 뜰크리가 하나도 안 뜨네 그냥, 씨.
Merely trick of the light?
운으로 이겼네.
The maddening whine of multitudinous wings abates.
자, 여러분들은 운으로 게임하는 보르케 채널을 시청 계십니다.
Let us hope that is the end of things.
네. 결국 이 게임을 많이 했다. 이 게임이 익숙하다. 뭐, 개, 난리, 버꾸, 생지랄을 떨어도, 이 결국은요, 이 게임은 마지막엔 운이에요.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뭔가 하겠다. 이 내가 뭐 다키스트 던전이다 뭐 난리법부를 치더라도 말이에요. 이 결국 모든 것은 운이야, 운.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마지막엔 운이다. 결국 나도 빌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자, 이거 먹으러 왔고요. 아, 파밍 개고진 거 봐요. 자, 돌아갑시다. 그래도 이겼으니 됐어요.
In those younger years.
방금 영지의 조련사가 3명, 4명 이렇게 됐기 때문에 조련사를 버릴 생각이었어. 필사 즉색.